두 달간의 재정비를 마친 장미꽃 필 무렵이 더 신나고 유쾌한 1타 2피 웃음으로 돌아왔다. 장미꽃 필 무렵은 불타는 트롯맨의 형님 라인 신의 손 손태진, 신성, 에녹이 탑 동생들과 함께 당신이 원하신다면 어디든 신의 손이 찾아가 여러분의 가슴에 장미꽃을 피워드려요라는 타이틀로 전국 방방곡곡 시청자들을 찾아가 힐링 에너지를 선사하며 로드 게릴라 버스킹 리얼리티쇼를 펼쳤다. 이들은 지역문화 홍보에 기여하며 고품격 리얼리티 재미까지 선사했다. 이와 관련 장필무 멤버들의 컴백 첫 촬영 모습인 손태진, 신성, 에녹과 민소현, 김중연이 하와이안 꽃무늬 셔츠를 입고 밀짚 모자까지 쓴 청량한 여름 휴가 패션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눈이 즐거워지는 푸르른 나무를 배경으로 평상에 앉아 커다란 수박을 나눠 먹는 청량 단체샷은 팬들의 기대를 끌어모으고 있다. 특히 맏형 에녹이 다소곳이 무릎을 꿇은 채 수박을 자르고 있는가 하면 멤버들 전원이 수박을 한 조각씩 손에 들고 무아지경 먹방을 하며 밀린 수다를 떨고 폭소를 터뜨리는 모습이 궁금증을 자아낸다. 무엇보다 멤버들은 폭풍 수박 먹방 이후 제작진이 제시한 히든 후식 미션을 받아들자 극강의 환호를 하며 현장을 초토화시켰다. 과연 제작진이 전달한 후식 미션을 무엇이었을지, 장필무 멤버들이 또 어떤 신선한 무대와 재미로 시청자들의 가슴에 흥 장미꽃을 피울지 관심이 주목된다. 유쾌한 힐링으로 안방극장을 물들일 MBN 장미꽃 필 무렵은 오는 8월 방송된다.